어? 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지? 어? 제가 몇 번을 이렇게 해봤지만 아. 아니 뭐야? 와, 나 순발력 쩔었다. 와, 진짜. 아, 진짜 컨베이어 진짜 싫다. 와. 와, 진짜 이런 거 진짜 너무 싫다. 진짜 이거 제작자 사랑한다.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왜 입구 컷 가시지 저분들은? 아, 저분들의 마음을 이해할 것 같아. 나 이거 어떻게 했더라? 와! 예, 나보고 아! 아! 더 줘. Invincibility 줘. 들어가자. 와, 타워 오브 헬은 시작을 잘한 게임입니다. 어, 눈 아파. 근데 뭔가 신비로워서 좋습니다. 이건 뭘까? 아니 선생님! 아니 아니 난 포기하지 않아. 비록 일 분이 남았더라도 포인트는 좀 빨아먹고 가야지. 와, 이건 스테이지 역대급으로 짧은데? 아, 역대급은 그게 단어 선택이 아니에요. 그 다, 역대급은 알맞은 단어가 아니에요. 그리고 제 실력도 알맞지가 않습니다.